그거 형 기절했어. 사망. 킬로가 안 떴지?
어. 내가 죽이질 않았으니까 나한테 안 뜨지.
형 죽였어, 근데 그거는.
그래. 아, 걔네 막 약 먹으면, 아, 이 아직 있네, 미친놈아.
뭐야. 저 새끼 안 뒤, 불사신이야, 씨발?
아직 있어. 씨발 새끼 저거. 삼, 삼보앞 보급하고 있어. 삼보앞 구상하고 있어, 지금.
조심해라, 단팀.
온다. <laughs> 어딜 뛰어가고 있어?
진짜 겁나 고통스럽겠다. 여섯 명 남았어요. 형까지 세 팀. 팀?
저 집 불안한데.
차 기름 없잖아, 그리고.
그래서 이쪽으로 가잖아.
야, 삼보앞 구상, 씨발.
삼보앞 구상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도핑 없지?
어.
쏜다.
엄마야.
반대쪽, 반대쪽이었어. 반대쪽이잖아.
어디야, 씨.
조금 가, 반대쪽 아닌가? 반대쪽 우선 타야지 뭐. 카구팔인데. 형, 이제 갈 준비해야 돼, 또.
아, 좆됐는데? 저 위치를 모르니까. 아씨, 너무 허허벌판이.
저 집 쪽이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 카구팔 아니면 능선인가? 카구팔이 그렇게 멀진 않았거든, 형.
어.
근처였어. 글로 가면은 이제 딱 그거 같은데. 쌈 싸먹히는 그런 딱 좋은 시나리오.
저 있다.
저기 뛴다. 저 새끼 같은데, 형 쏜 거.
기절.
나이스. 기절. 아싸, 죽여야겠다.
날 버리고 가.
카구팔이다.
헤행, 헤행. 죽었고. 나는, 나는 간다!
<laughs> 존나 좋아하네, 씨발. 아, 피가 너무 없어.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일단 들어가면 살, 살겠다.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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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겠다. 저라면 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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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겠다. 가서 바로 엎드리고 구상 쳐먹어라. 돌 뒤에 숨어, 구상.
아, 걔 어디 갔냐? 아, 안 엎드려져, 오케이.
<laughs> 나. 형, 못해도 형 쏜 새끼들은 치킨 못 먹어.
아, 걔 못 들어왔나?
올 텐데. 좋았지 않을라? 다섯 명인데. 쟤도 거리가 얼마 안 돼도 들어올만한데. 이거는.
여긴 안 보이잖아. 여기 보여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저 돌까지 갔다고? 아, 저 돌에 있네, 씨발.
그러네.
저 돌에도 있어.
<laughs> 진짜 갔는데요? <laughs> 진짜 갔는데요?
그러게.
돌아서 반대로 가보래. 돌아야겠다.
여기 있다.
저 새끼 위치 모른다. 아, 씨발.
아까 쟤네가 쐈는데? 근데 날 몰라?
지금 올라간다. 싸운다.
어?
앞에, 앞에 새끼가 싸운다. 나무? 저 뒤에 있어, 나무 뒤에. 형, 술탄.
뭐야?
돈다. 형 돈다, 뒤로. 앞에. 나이스. 형, 일 대일이야! <laughs> 중요한 건 일 대일이야, 형.
근데 쟤가 자리가 좋아. 그리고 내 위치 알아. 아까 쟤가 나 쐈던 곳.
형도 위치 알아, 이제. 그러면 형이 in 하면 돼, 일단 형도. 떴다, 떴다. 저 새끼도 들어와야 돼. 자기가 밖에 저기. 버기 터트리고. 아, 버기 터트릴 없다. 사람 시키면 먹겠는데. 에이알로, 아, 저기 있다, 옆에. 왼쪽에, 어.
솔직히 자기장에 쳐맞을 것 같은데?
in하자. 쪼아주면 좆되는데. 그냥. 없어, 거기.
내가 안전한 데로 가려는 거야.
에이알로 쏜 게 괜찮을라? 다 나올라?
킬.
와. 개점.
나 구 킬 했다. 알지?
<laughs>